너 왜 네가 하트 누르냐?
나 맨날 이러는
아,
나도 이래.
<laughs> 그냥 자연스럽게 눌러지지 않아?
진짜?
여러분, 안녕.
여기는 챙.
귤.
전이에요.
<laughs> 장단신증.
자, 왜 이렇게 앉았냐?
야, 그럴 줄 알았어.
<laughs> 허리 펴, 허리 펴.
이 얘기 할 줄 알았어.
<laughs>
아니야, 장점과 단점이 있는, 사람이 원래 장점과 단점이 있잖아.
아, 장단점. 그치, 장단점.
장단신증. 언니 왜 이렇게 하얘?
자, 다들 어떻게 지내셨어요?
응?
<laughs>
되게 앞뒤 없는 진행하시네요, 서연 씨.
저는 와플 시켜 먹었어요.
뭐야?
와플을 그렇게 먹었다고.
자, 언제 시켜 먹었어?
아, 3일 정도. 3일?
맛집 와플이었어?
그거 체인점 와플 컬리지.
아.
아, <laughs> 뭐야?
<laughs>
뭐 대단한 와플집인 줄 알았네.
와플 칼리지.
대단한 와플집이야.
언니는 뭐 많이 먹었어?
와플 컬리지.
나는 그냥 엄마 밥.
너무 좋겠다.
좋겠다.
엄마가 이렇게 밥을 방에 넣어주셨어.
절대 <laughs> 겸상하지 않겠다.
어, 멋있다.
이렇게 방 문을 열어서 이렇게 끼 이렇게 넣어주고
<laughs>
여기.
다시
그럼 거기 하나 뚫지, 언니. 방문.
이렇게 밑에다가. 넌 뭐 먹었어, 시연이?
나 근데 진짜 뭘 안 먹었어.
얘 이런다니까.
<laughs> 나 쫀득이 진짜 많이 먹었어.
얘 혼자 있으면. 아, 쫀득이만
곤약 쫀득이.
아,
먹어. 얘 곤약 쫀득이 집에 이만큼 사다 놓는다니까.
아, 같은 음식 먹기 금지가 생각나는 거야. 그것만 먹고 있는데.
얘 진짜 같은 음식만 먹어.
같은 음식, 아, MBTI?
그 ISTJ 한 음식만 먹기 금지.
진짜 일어났을 때 쫀득이만 먹고 있어, 얘 진짜.
난 진짜 한 음식만 먹는 거 안 좋아해. 음식 시킬 때도 뭔가 다 같이 있으면은 여러 가지 시켜서 뷔페처럼 먹는 거 좋아해.
여러 가지. 맞아.
그럼 뷔페를 가.
아, 뷔페는 그 느낌이 안 나잖아.
그러네. 돈은 좀 많이 나오겠다. 돈은 좀 많이 벌어야겠다.
각자 MBTI 뭐였더라?
둘이가 T, 그치?
여기도 T 아니야?
나 마지막에 T 나왔어.
ISTP 아니야?
아, 맞다. 언니 바뀌었어.
응.
ISTP. 어.
최근에 바뀌었지.
나 E랑 I랑 계속 반반 나와.
나만 F야.
너만 F야?
근데 너는 엄청난 F는 아니야.
아, 지연이 F 아니야?
얘 완전 F 같은데? 근데 진짜 완전 F는 하영이야.
근데 조금 반반인 것 같긴 해.
내가 봤을 때
어.
근데 난 좀,
하영이가 진짜 크게 F 같고.
진짜 극 F.
좀 반반인 것 같아.
하영 언니랑 나는 완전 싹 다 달라. <laughs> 그냥 그것만 봐도 뭐 예를 들어서 뭐 다래끼가 났어. 나 같은 경우는 병원 가 약 먹었어? 괜찮아?
나 약 있나 찾아볼까? 약간 이런 스타일이야.
나는 그런 스타일인데 하영 언니 이제 서운해하는 거지.
아,
그 약은 내가 알아서 먹을 건데. <laughs> 걱정을
걱정해주지.
걱정해줘, 이런 스타일.
아,
원해서 한 말인데 약간 이게 하영 언니가 제일 분명해. 9명 중에.
아. 내가 봤을 때 이게 F고 이게 T면 하영, 챙이,
나 그냥 이렇게 해줘도 상관 저도 상관없는데.
지연.
지헌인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지헌이가 T 쪽에 더 가깝지 않아?
어?
지연이가 F 중에
어,
아니야.
제일 T 같아.
그치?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래?
어.
어.
왜? 엄청 서운해하던데? 그때 그랬잖아. 자기는 그렇게 말하면은 너무 슬플 것 같다면서.
아, 하긴. 근데 걔는 서운해는 하는데 이해는 하는 것 같아. 무슨 말인지는 아는 느낌? 그럴 수 있지 이런 느낌인데 하영 언니는 진짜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음,
이런 느낌?
맞아.
귀여워.
지선이 완전 T야. 맞아, 극 T예요, 극 T.
아, 맞아. 지선이가 제일 T인 것 같아.
근데 T 언니가 제일 높지 않나?
맞아.
너가 제일 높아? 아, 그래, 그런 것 같다, 근데.
왜?
난 지선 언니가 T 중에 제일 F 같은데.
왜?
응?
아니야!
공,
난 지선 언니 T 중에 제일 F 같아.
아, 상황마다 다르긴 한데 대부분의 상황에선 T야. 진짜.
근데 약간 감정선에 있어서는 사람 간의 뭔가 그런 감정선에 있어서 F일 때가 많아.
그러니까 사적으로 막 둘이서 얘기할 땐 그럴 수도 있겠는데 막 뭔가 단체로
뭔 말인지 알 것
그러니까 우리
얘기할 땐 어.
같아.
멤버들이 T인 멤버들이 사적으로도 되게 T야. 되게 이성적이고.
어, 맞아, 맞아.
근데 지선 언니는 이성을 빼고 되게 생각할 때가 많아.
어, 그래.
응?
좀 잘 드러나는 편인 것 같아.
감정,
T 중에는.
그런가 보다.
지선이가.
어,
되게 내 입장을 뭔가 대입을 잘해.
음.
아, 진짜 한 번도 못 느껴봤어.
그럼 만약에 친구가 나 우울해서 화분 샀다고 하면 너 뭐라고 할 거야?
우울해서 화분을 왜 사?
그러니까. 근데 지선
아, 이렇게 말은 안 하지, 근데.
언니는 왜? 왜 사?
어, 나 왜를 많이 해.
화분?
어, 이해가 안 돼서.
화분을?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말은 못
너도 그래?
얘
할 것 같아.
말은 안 해.
혼잣말로 하잖아. 화분을 왜 사는 거야?
아니 그냥 너는 티가 나.
우울해서.
그냥 너 약간 어떤 화분?
아, 그래? <laughs> 맞아, 딱 이래.
약간 재차 계속 물어봐. 어떤 화분? <laughs> 지선 언니는 일단은 자기 생각이 이만큼 있지만 넣어두고 물어봐.
신기하다.
왜 화분을 일단 왜 샀고 왜 어떤 그런 거고 약간.
근데 나 뭔지 알 것 같아. 왜 그런지. 네가 그렇게 느꼈던 게 F한테는 F로 맞춰서 지선이가.
맞아. 그니까.
근데 나랑 얘기할 땐 안 그래. 완전 T야.
아니, 근데 진짜 궁금해. 우울한데 화분 왜 사는 거야?
그거는 나도 이해가. 그러니까 예를 든 거지 뭐.
아니, 우울해서 이렇게 화분을 키우면서 이제 좀 힐링을
아,
그치?
해야겠다. 화분 살 수 있는
아,
그 사람의
거지.
힐링하려고.
성향인 거지 뭐.
어.
좀 F는.
그거까진 이해가 돼. 우울해서 염색했어, 이거는. 기분 전환하려고.
아,
어.
그러면 뭐라고 말할 것 같아, 너는?
뭔지 알아.
나 근데 셀카 찍어 보내려 할 거야.
나 염색했어.
난 너무 궁금해. 무슨 색으로 했을지가 너무 궁금해, 나는.
야, 진짜 T인가 보다, 얘. 우울해서 염색을
오늘 보내봐.
어, 뭔 색이야?
했다는데?
무슨 색으로 했을지가.
언니는 뭐라고 얘기할 것 같아?
아, 근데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우울하대잖아.
아, 들어줄 거야?
초점이 진짜 다르다.
아니, 왜 우울한지가 궁금하지 않아?
아,
그 다음이 무슨 색인지 궁금할 것 같은데? 무슨 색이면 뭐 내가 어쩔 건데?
무슨 일 있냐?
그냥 잘 어울리는지, 뭐 우울해가지고 엄청 파격적인 색으로 염색을 한 건지, 어, 너무 궁금해.
아, 그게 궁금한 거야? 신기하다.
숙소에서 저렇게 토론하겠지. 크크크.
맞아. 하루 종일
맞아.
맞아요.
얘기하고 있어요, 저희.
우울해서 나 오늘 하체했어.
그래서 플로버는 MBTI가 뭐예요? <laughs> 괜히. 그래서 플로버는 MBTI.
괜히 소통하는 척.
그래서 플로버는 MBTI
어, 물론 저는
야, 우울하면 DM
얘기.
IN.
듣는데.
플로버도 지금 반반이야.
어.
댓글 중에 멤버들 혹시 격리 중에 최장 며칠간 머리 안 감아봤어요?
그런 건 물어보는 거 아니야.
아, 그래, 나 대답하려고 했는데.
아니야. 매일매일 감았지 무슨 소리야.
진짜 매일매일 감았어?
<laughs> 그럼.
아,
진짜로?
우리 매일매일 감잖아.
맞아.
응.
나는 이틀 동안 안 감았는데.
되게 장황 <laughs> 엄청난 것처럼.
어떡해. 언니 어떻게 이틀 동안 안 감을 수가 있어.
아, 진짜로 이틀이야, 근데?
그랬어? 왜? 그럴 수도 있지.
아니야?
아니야, 묻어.
아니, 아니야. 그냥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아니야, 묻어.
패스해.
묻어, 묻어.
응.
CUT래, MBTI.
CUT 우리 대표님 MBTI인데?
아,
<laughs> 우리 대표님 MBTI C 묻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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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넘어가.
맞춰보세요. <laughs>
왜 얘기하지 마?
묻어.
아니, 대표님이 단톡방을 저희랑 다 같이 만드셨는데
CUTE.
난 대표님도 격리하시는 줄 알았어.
저희가 그니까 나도 저희가 대표님 MBTI 뭐냐고 여쭤봤는데 대표님이 뭘
맞아.
아니야.
아니 우리가 여쭤봤잖아.
아니야, 대표님이
대표님이 먼저
먼저
아 진짜?
물어보셨어.
각자 MBTI 뭡니까?
우리를 물어보셨.
맞아 맞다.
<laughs> 성격
각자 이렇게 보냈지.
시작이 그거야.
각자 성격 유형 검사 뭐 결과 뭡니까?
유형 검사.
이렇게 보내셨어.
아 맞아. 아 맞다.
그러다가 이제 우리도 대표님께 궁금해서 대표님은 뭐예요?
대표님.
이렇게 보냈는데 대표님이 맞춰보세요 이랬잖아.
맞아, 맞아.
<laughs> 근데 우리 멤버들이 CUTE?
CUTE.
<laughs>
아무래도 대표님 MBTI는 CUTE.
CUTE? <laughs>
근데 대표님 답장 안 오시지 않았어?
맞아. 그냥 아무 반응 안 하셨어.
그냥 뭐 우리끼리 얘기하다가 갑자기
그거에 대해서 답장 안 오시.
그냥 뭐 똑같습니다.
채영이랑 똑같다고 하셨나?
맞아.
맞아, ISFP라고 하셨어.
대표님이 나보다 심심해 보였어.
댓글 진짜 웃기다.
<laughs>
BABY.
아, 다음에 써먹어야지. 대표님 BAB.
뭐래? 그러면은 그 나가실 수도 있어 언니.
그니까.
아, 댓글에 이것이 K 사회생활이다.
어.
<laughs>
아 자꾸 엘모래 나보고.
왜?
니 엘모 닮았어.
언니, 아니, 언니래. <laughs> 위버스에서도 계속 너 엘모라고.
그래 소연아.
외모 없나?
그거 빨간색,
엘모 빨간 색깔.
내가 지어줬잖아, 엘모.
빨강 파랑.
내가 지어줬잖아.
나 닮았대.
어? 묻어.
안 닮았어. 진짜
묻어 묻어.
<laughs>
닮았어?
<laughs> 묻어 묻어.
묻어, 묻어.
진짜 닮았어?
아니, 몰라. 묻어, 그냥.
다들 자기 닮았다고 하는 거 뭐 있어? 팬분들이.
닮았다고 하는 거?
뭐 있을까?
나는 그런 캐릭터가 없는 것 같아, 생각해보니까.
왜? 뭐
왜? 뭐 떠오르는 거
어?
생각나는 거 있어?
있어?
어? 아니?
뭐?
전혀 없는데 매번?
아, 뭔데 말해줘.
어, <laughs> 아니.
아, 왜?
뭐? 없어? 다들?
뭐 있어?
난 뭐, 개중이?
아, 개죽이. 개죽이 진짜 오래 간다, 근데 언니.
천이는 판다래.
아, 판다 있구나.
천이 요즘 오리인데요, 여러분.
왜 오리야?
얘가 셀카 찍는 거 보면 다 오리처럼 생겼어.
아, <laughs>
응?
막, 응, 이렇게 찍어.
입을 내밀어서 그런가?
그래서 내가 엄청 좋아해.
아, 느낌인지 알아.
아, 맞아. 얘 약간 이러고 많이 찍는 것 같아.
응.
네가 내 핸드폰에 찍어놓은 셀카 진짜 아, 풀어야 되는데 이거 언제 한번.
아, 진짜 많아. 지울 수도 없어.
아니
뭐 사진이라서.
맨날
얘는 지 폰인지 몰라 찍어놓고.
내가 봤을 땐 외부 스태프분들 핸드폰에도 많을 것 같아.
응. 큰일 나, 너 그러다가.
<laughs> 뭔지 모르고 그냥 들어서 찍어.
왜 그래? 생얼로 찍어요 자꾸 이서연.
아니야, 쌩얼은 멤버들 거 확인하고 찍어.
아 그래? 다행이다 야.
맨날 플로버들이 나한테 위버스에 그런 사진 올려달라고 하는데 내 핸드폰엔 하나도 없어, 진짜.
그래 너 폰으로 찍어 찍자. <laughs> 혼자.
이거?
우리 브이앱 키기 전에 했던 얘기.
아, 사투리?
플로버한테 물어보자.
그거 홍삼 게임.
바니바니. 아, 홍사.
아, 바니바니.
아. 바니바니.
바니바니는 몰라 나는 진짜.
아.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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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그게 억양이 바니
아, 바니바니, 바니바니, 당근.
아니, 진짜로?
그건 몰라 나.
아, 근데 좀 오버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진짜.
바니바니 바니바니 이런다고?
바니바니, 바니바니, 당근. 이러지 않아?
바니바니 이런다고?
그러니까 바니바니 바니바니 당근 뭐 이렇게 한다고?
맞아, 맞아, 그거야.
이렇게 한다고?
그래.
난 몰라. 이걸 옛날에 해본 적이 없었어. 근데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한다고?
아니, 이게 약간 다 같이 하면은
너 해봐.
바니 바니
흥분해가지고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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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지 않아?
그냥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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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당근 당근 이런 식으로 하잖아.
메건 해봐.
이렇게 하지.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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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laughs>
진짜 저렇게 한다고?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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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아, 댓글에 있다 그랬어.
어, 메건이 정석이래.
메건 맞대. 그래.
부산 스타일 바니바니래.
봐봐, 이때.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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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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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그럼 당근 당근 어떻게 해?
나는 바니바니 바니바니 당근 당 이랬는데 바니바니 바니바니 당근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있지
아,
어.
않을까?
그 홍삼 게임에서 아싸 니니 이렇게 하죠. 저는 아싸 너너 이게 진짜 충격이었거든요. 서울 와서. 너너 이게 너무 소름이었어.
왜?
왜?
아싸 니니 아싸 니니 이렇게
아싸니
아.
하는데 아싸 너너 이게 뭔가 너너
나나 약간
음.
약간 너너 이런 느낌.
뭐 예쁜 느낌이었어?
뭔가 약간 되게 뭔가 손동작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싸 너너 뭔가 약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었어.
어. 짜증나.
뭐?
아싸 너너 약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아 진짜 진짜 싫어.
아싸 니니 이런 느낌인데 뭔가 아싸 니니 이런 느낌인데
그럼 경상도는 어떻게 해야 돼? 그냥 니니 이런.
아, 니니 많다.
아싸 너너 이런 느낌이어서 좀
약간 좀 공격적이지 않아? 약간 이거 할 때는 여자중학교를 나왔어서 아싸니!
어, 공격적인 느낌이야.
맞아. 아싸 니!
아싸니!
아싸 니니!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이런 느낌인데 약간 아싸 너너! 아싸 너! 아싸 너너! 아싸 너! 약간 뭔가
아니 이거는 그냥 네가
야, 편견이야,
아싸 너! 아싸
야, 네 경상도 할 때는 아싸니 이러면서 형 서울 할 때는 아싸 나나 아 이렇게 하면 당연히 다르지.
편견. 야, 우리 멤버, 야, 지선 언니가, 아, 짜나하다 이럴 것 같냐?
극단적인 효과를 위해서 약간 MSG를 넣는
아 너무 웃기다.
아, 블루베리 스무디.
헐겁다.
블루베리 스무디 말해봐.
경상도로 해보라고?
어.
블루베리 스무디 막 이렇게 하지 않아?
좀 오버하는 거 아니야 솔직히?
그럼 카페 가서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세요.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세요.
빨리 해봐.
블루베리 스무디.
아이스 아메리카노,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어.
잘한다 너 사투리.
여기랑 여기랑 조금 다르다.
달라. 우린 완전 달라.
달라.
어, 그래?
부산이랑 우리 쪽은 완전히 다르지.
약간 귀여워 여기.
어.
포항 같고.
오, 거기가 귀엽지.
서로 귀엽대.
뭐야?
아니, 여기가 귀엽. 부산이 완전 큐티지. 오빠야 해봐, 오빠야.
어, 오빠야 해봐.
오빠야, 오빠, 오빠야, 오빠야.
쟤 시키면 잘 안 나오더라.
여보세요? 오빠야. 이런 오빠야.
그래. 언니야 해봐, 언니야.
언니야. 아, 언니야. 이런 언니야. 언니야. 이렇게.
언니야 이렇게 하잖아. 우린 오빠야, 언니야,
언니야.
아, 아, 아,
언니야. 우리는 다 내려가.
언니야.
다르구나. 예전에 블루룸 톡인톡 때 내가 너 따라한다고 언니야 막 이런 거 하다가 엄마야 해가지고 네가 엄마야 뭐냐고.
아니. 응. <laughs> 엄마야는 좀 많이 갔어. 엄마는 그냥 엄마라고 불러요. 네.
아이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다르구나.
<laughs>
<laughs> 아니 여기 아니 이렇게
아, 귀엽다, 언니.
해봐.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저기 위쪽 말 아니야, 그건. 저기.
너 해봐 셔나 이거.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응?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니야?
아, 이거다. 아이스 아메리. 아, 아니요. 난 하려고 하니까 안 돼.
원래 시키면 안 돼.
어, 진짜 시키면 못하겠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내가 설날에 친척집 갔단 말이야. 여기 서울 사시는 친척.
응?
근데 서울말 잘 하잖아, 멤버들.
맞아. 아, 둘 다 잘해.
그리고 아, 잘해, 우리 둘 다.
응.
그리고 우리 모르는 사람들은 우리가 부산이나 경상도인지 몰라.
모르지. 응.
진짜 몰라.
아예 모르지.
근데 그치. 근데 나는 친척집 가면 이제 사투리 쓰니까 다들 사투리 쓴단 말이야.
응, 응.
근데 내가 그 얘기를 했어. 지원이는 사투리 언제 안 고치냐, 막 안 고치냐. 그래서 내가 저 일할 때는 사투리 안 쓴다고. 저 부산 사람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엄청 웃으시는 거야.
나도 물어봤는데.
아, 진짜?
응.
근데 진짜 내 주변 잘 모르는데, 둘이.
내 친구들은 내가 브이앱 하는 거나 이런 거 못 보겠다.
아,
오글거려서.
내가 서울말 쓰고 있으니까 네 말하는 거 10초 이상 못 보겠다.
오글거려서?
난 그냥 서울말이라는 단어 자체가 너무 웃겨.
어,
그치, 맞아.
그치.
서울말이라는 단어 자체가, 그러니까 포항말이라는 거랑 똑같은
서울말.
그니까.
거니까. 네 포항말 쓰는 거 웃긴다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내가 포항 가서 이제 막 멤버들이랑 전화하잖아. 그러면 옆에서 막 이래.
응.
정도라고?
어, 여보세요? 이러면 여보세요? 막 이래. <laughs> 여보세요? 막, 야, 막, 이거 서울 사람 다 됐나? 막 이래. 옆에서. 엄청
아,
아,
어색해.
귀엽다.
진짜 웃기다, 근데.
나도 말을 못하겠어. 내 친구들이 옆에 있으면. 졸리다 대 잠 온다 나왔다.
잠 온다는
아까 이 얘기도 했는데.
댓글에.
너무 귀여워, 뭔가. 잠이 오고 있는.
아, 그래?
잠 온다. 막.
야, 그렇게 생각하는 게 더 귀엽다. 잠이 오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잠 온다 더 귀여워? 그럼 이제부터 잠 온다라 그래야지.
응.
잠 온다.
원래 잠 온다라.
그건 말투를 귀엽게 하는
어.
아, 잠와.
거야.
믿어.
이러지.
아싸 너너.
아, 써니니.
<laughs> 뒤 그려놓고 뭘 말투?
아니야, 너너가 아니었어. 나나 이러면서 책상 치면서.
나나. 난 진짜 졸린다가 그 만화책에 나오는 말인 줄 알았는데.
이런 느낌이잖아, 이게.
어, 진짜 아니야.
졸려.
이거 그것도 아니야. 약간 졸려 이런 느낌이었다니까.
누가 그렇게
<laughs>
또
졸려?
아니, 만화책에서
말투. 너 또, 아, 잠 온다 이러고. 아, 졸려 이럴 거지 또.
졸려 이런 느낌이었는데 서울은 다 졸린다고 하더라.
그러면 졸려도 안 써? 잠와라고 해?
나는 안 썼어 일단. 뭐 쓰시는 분들도 있을 수
아, 진짜.
너 요즘에도 잠 온다 해?
있지. 아니? 졸린다.
졸린다 하지. 이제 졸린다. 난 완전 서울 사람이라니까?
이제는 나도 완전 이제 기억도 안 나, 사투리가 이제.
<laughs>
<laughs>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가 뭐야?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는 거예요.
아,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서울은 이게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아.
서울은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아,
이 말이 그래서 유명해.
아,
완전 반대라서.
야, 요즘 유행하는 거 하나 더 해보자.
흐름이. 왜?
깻잎 그거.
아, 깻잎 논쟁?
아.
깻잎, 뭐 떼주면 뭐 어쩌고 저쩌고.
너무, 난 이런 게 너무 좀 싫어.
근데 그게 정확히 뭔지 몰라.
<laughs>
왜?
싫어?
싫어.
왜?
왜 싫어?
아, 너무 머리 아파. 아, 그냥 차라리 연애 안 하면 안 돼? <laughs> 만나지 마, 그냥.
나는 이거 러브게임 가가지고 어떠냐고 물어보셨는데 나경이는 완전 상관없다고 했고 나는 굳이?
라고 했어.
굳이야?
아, 굳이 왜
만약에
나랑 애인이 있는데 뭐지?
떼주냐고?
내
그러니까 친구의 깻잎을 잡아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야. 그러니까 나랑 내 애인이랑 밥을 먹고 있어. 내 친구랑 이렇게 셋이서 먹고 있어. 근데 언니 애인이
왜 그 셋이 먹지? 그것도 일단 기분 나빠. 근데?
왜?
아, 진짜?
그럴 수 있지.
왜 기분이 나빠?
<laughs> 근데 장난이야.
그러니까 언니랑 나랑 언니 애인이랑 이렇게 셋이 밥을 먹고 있는데 언니 애인이 내가 깻잎을 이렇게 떼고 있는데 아 나는 이랬다.
장난이야. 또 있는 거야?
난 떼줄 순 있는데 얹어주는 거 어떠냐고 물어보셔서 난 그게 굳이라고 했어. 난 떼주는 건 괜찮아.
나도 떼주는 건 괜찮을 것 같아.
나도.
근데 약간 깻잎 떼주는 건 한국인의 정으로 볼 수 있지 않나?
근데 박소연 선배님이 나도.
못 참겠는데.
그래, 그리고 두 장 가져가면 어떡해, 그 친구가. 못 떼가지고.
그니까 그럼 짜 너무 짜.
짠 것도 그렇고 없어지잖아, 깻잎은.
<laughs> 아 나눠
아니, 깻잎은 괜찮은데,
뺏기기 싫은 거야, 여기는.
먹어야 돼?
그 명이나물은 안 돼. 좀 안
아,
아, 그치.
좋아.
명이나물은 왜냐면 고기 꼭 하나에 한 장씩 싸 먹어야 되거든.
명이나물, 맞아. 아, 꼭 있어야 돼. 맞아, 맞아.
그리고 추가 요금 내야 된단 말이야, 추가료.
맞아. 요즘 3,000원.
맞아, 맞아.
좀 비싸, 요즘 명이나물.
그래서 안 돼.
그러네.
그 내 친구의 약간 attitude가 중요할 것 같아.
아.
막 그 친구가 막, 아, 그게, 그런 것도 그렇고 약간 막 떼고 있는데, 약간 막 이런 거 있잖아.
아, 감사합니다. 막 이렇게 하면.
그러면은 네가 떼먹어. 약간 이렇게 될 것 같고.
아, 조용히 노력하고 있으면 괜찮은데, 막, 안 떨어져.
<laughs> 막 도와주세요. 이런 거면, 그러면 야, 네가 떼먹어.
이러면 그냥 이렇게. 아, 약간 이렇게 꼬리를 흔드느냐 안 흔드느냐가
될 것 같고.
아,
중요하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절대 안 되지, 그러면은.
난 떼주는 건 진짜 괜찮은데 밥에 얹어주는 건 시국도 시국이고 약간 좀
얹어주는 거?
아.
찝찝할 것 같아, 친구가.
근데 얹어주는 건 굳이긴 하다.
먹여주는 것까지도 아니야.
아, 먹여주는 거는 언니
얹어주는 거.
아.
새야?
그거는 생각에 문제가 있어.
아니고.
다시 생각해봐야 돼.
먹여주는 건 그냥 나랑 교환하고 싶다는 거지.
새도 아니고.
그거는 모두가 다시 그걸 먹는 친구도 다시 생각해봐야 되고 나도 다시 생각해봐야 돼.
아.
그걸 만난 친구의 나도.
약간 신박하게 새우를
새우 까주는 건 어떻니?
새우.
새우 왜 까줘?
까준다고?
새우 까주는 거 괜찮지 않아?
그냥 먹다면.
어, 근데 나는 손으로 이렇게 까는 거야.
그거는 괜찮지.
아, 난 위생 때문에 싫어.
남자친구가 손을 이렇게 까서 주는 거.
<laughs>
아니 근데 나는 어떤 자리, 아니 너무 깐깐한가? 나는 그러니까 바베큐 파티야. 막 대하 구워가지고 그런 데서 막 까주잖아 막.
야, 이씨발아, 내가 까줄게! 이러면서 딱 까주는 거야.
막 그냥 장갑 한 명이 끼고 이렇게 까주는 거면 괜찮은데 떡볶이집 가가지고 떡볶이에 새우 두세 개 있는데 그거 까주는 건 좀 그래.
아, 상관없지.
아.
그냥 안 먹어도 되잖아.
그치. 응,
근데 그걸 까주면 좀 그냥 굳이 안 먹어도 되는데 근데 막 고기 다 같이 먹으러 가가지고 막 새우 구워가지고 이렇게 먹는데 까주는 건 괜찮아.
그치. 다르지. 아, 댓글에 자꾸 뭐, 눈곱 떼주는 건 어떤 거 아니야?
아, 장난해요?
아, 네가 떼는 거.
아!
아, 내가 떼줄게. 일로 와봐.
아!
아, 일로 와봐. 내가 떼줄게. 일로 와봐. 일로 와. 내가 떼줄게. 일로 와봐.
찌르는 거 아니야?
일로 와봐. 내가 떼줄게. 이거 일로 와봐.
떡볶이에 새우가 왜 있냐?
왜 요즘 떡볶이에 새우 많은데?
새우를
야, 되게 고급스럽다.
왜 요즘 떡볶이에 막 그런 거 추가하지 않아? 사리 같은 거?
아, 웃겨.
맞아. 야, 이
남친이 친구한테 옷 덮어주는 건?
아, 잠만.
옷을 덮어준다고?
타임. 진짜 절대 안 돼. <laughs> 아, 근데 춥다고 해서 자기 옷을 빌려준 건 괜찮아. 아니, 시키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막 이렇게 덮어주는 건 좀 그렇지 않아?
아니면 던지면. <laughs> 덮어.
왜 박력 터지는데? <laughs> 화나면 어떡해.
근데 나는 여자, 내 친구가 심한데 주는 건 괜찮을 것 같고 춥다고 막 주면 싫을 것 같아.
아, 그치.
왜?
음.
무슨 기준이야? <laughs> 추우면 줘야지.
아니 왜냐면 치마는 자기 눈이 불편할 수 있잖아.
아, 그치,
남자.
그치, 어.
그치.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몰라서.
응.
그러니까 자기를 위해서 주는 것 같은 느낌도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춥다고 덮어주는 거는 <laughs> 네가 다 입어.
아, 근데 나는 이렇게 건네주면 괜찮은데
약간 춥다고.
아, 나도 괜찮아.
약간
야, 그렇게 하는 건.
이렇게 해주면 <laughs> 기준 까다로우셔.
그거는 바람이야. 몰래 뒤에서 만나고 있는 거야, 그거는.
약간 이거야? 이거 뭔지 알지?
어.
뭔지 알지?
아,
약간 뒤에서 약간
그런 짤 많잖아. 바람피는, 누구랑 바람피는 짤.
이러고 있는데 뒤로 손잡고.
이건데 뒤에서
아, 아니, 댓글에 이에 낀 깻잎 떼주는 건 어때?
아
진짜 별걸 다.
근데 난
그럼 말하기도
일로 와. 야, 일로 와.
근데 괜찮을 것 같아.
곤란했어.
떼줄게.
아, 얘 오늘 왜
난 괜찮을 것 같은데?
야, 일로 와.
이렇게 웃겨?
괜찮을 것 같대. 내 남자친구가.
야, 일로 와. 떼줄게.
진짜 이에 낀 깻잎을 떼줘.
친구 이에 낀 깻잎 떼준대. 이 언니 기준 왜 이래? 추운데 옷 덮어주는 건 안 되는데 이에 낀 깻잎 떼주는 거 괜찮다고?
우리 엄마도 알아서 떼라고 할 것 같은데 <laughs> 그걸 떼준다고?
왜 괜찮아 그건?
아니, 그니까 막, 야, 너 이게 깻잎 같다 이랬는데, 어디 뭐라자. 아, 여기 하고 이렇게 떼주는 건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걔 친구가 아니라 언니 친구라니까?
부끄러워.
언니가 애인 데려왔는데 내가 이에 깻잎 꼈는데 언니 애인 갑자기 이렇게 <laughs> 괜찮다고?
아,
와, 진짜. 근데 당사자도 싫을 듯.
나 너무 싫을 것 같아.
아니, 근데 그거는 남자친구가 얘를 여자로 보면 할 수가 없는 일이야.
제가 뺄게요.
제가 뺄게요.
그렇지 않아?
아, 제가 뺄게요.
아, 너무 다정다감.
제발.
그니까 이렇게 정 떨어지게 만드는 거지, 그거는.
다가오지 마세요. 이러고.
그건 흘리는 게 아니라고.
악어샘이네.
댓글에 제발 그만해줘.
정 떨어졌나 봐.
재밌다.
플로버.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laughs> 오늘 좀 재밌다.
플로버 정 떨어진 거 아니야? 알았어, 내 깻잎은 네가 뗄게.
우리가 계속 아 재밌다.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댓글에 깻잎 비행기가 날아갑니다.
뭐라고?
깻잎 비행기 날아갑니다. 아.
진짜 그건 그냥
댓글에 아, 플로버들 진짜 왜 저래 진짜.
그러면 바로 이별 비행기 날아갑니다.
이별을 신박하게 하는 거 아니야?
이별 비행기 날아갑니다.
플로버들이 다른 사람 보고 웃어주거나 그러면 어떨 것 같아?
플로버가?
플로버들이 이제 웃어주고
박세현 선배님도 그 질문 하셨어. 플로버가 다른 그룹, 걸그룹 분들 깻잎 떼주는 거 괜찮냐고.
절대 안 되지.
미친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굳이요?
아, 절대 안 돼.
이랬어.
<laughs> 절대.
잠깐만, 아니 플로버가 다른 그룹에 깻잎을 떼준다고? 그려지지가 않는 그림 아니야?
근데 그렇게 만날 일이 없지 않을까?
플로버들이
우리랑도 잘 못 만나는데.
댓글에 너네 왜 갑자기 아이돌 모드?
아, 근데 우리랑도 그렇게 깻잎 떼줄 일이 잘 없을 텐데 굳이 우리가래.
그치.
우린 프로미들이랑 히읗. <laughs>
현실성이 없대.
미안.
다음 팬싸 때 한번
아!
이에 깻잎 끼고 가봐.
아, 짜증나.
진짜 탈락.
플로버가 떼주면 진짜 웃기겠다.
아, 진짜.
아, 나 부끄럽다, 야. 근데 너무 수치스러워.
진짜.
어, 수치야, 수치.
우리 이제 이런 사이까지 된 거야?
아, 여기 나경이 있었으면 분명 한마디 했다.
그만하자. 걸그룹이야, 우리. <laughs>
죄송해요. 그건 못하겠네요, 그래.
자동차를 몰 거예요. 빵빵 해달래.
아, 진짜.
해줘.
<laughs> 그거 보고 또 후회했단 말이야.
자동차를 몰 거예요. 빵빵.
아니, 근데 모자이크를 좀 해주실 줄 알았는데.
해주셨어.
아니, 그러니까.
여기 동그랗게.
눈을 해주시지 않았어?
아, 뭐 되게 조그맣게 해서 더 웃겼는데?
아니, 여기 동그랗게 해주셨어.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시지 않았어?
아니야, 한 번은 그냥 내보내고 뒤에 모자이크.
아, <laughs> 그랬나?
맞아.
눈을 모자이크 해주셨던 것 같은데?
<laughs> 의미가 없어.
이렇게 해주셨나?
아무튼
이렇게 해주셨나?
기억이 안 나.
일부만 했어. 얼굴 전체가 아니라.
뭐 어쨌든 해주셨어.
그 나레이션 때문에 더 웃겼어.
웃기시긴 하셨어. 맞아.
맞아.
소리
<laughs> 너무 웃겨.
예민하신가요?
밉상인 지환씨. 이게 너무 얄미운 지환씨.
얄미운 지원씨. 말.
이게 언젠가는 그니까 생각하고 있어.
뭔 노래더라?
나는 꿈결처럼 오겠지.
언젠가는
세상이 아닌
우리 노래 아니야?
우리 노래인데.
그날이 오면 눈
퍼스트 키스. 아, 키스 아니야.
눈 감고
감고 열을
퍼스트 러브 아니야?
아, 퍼스트 러브.
세어봐요.
갑자기 퍼스트 키스 뭐지?
아, 근데 그게 원래
퍼스트 러브
키스라는
가제가 그거였어. 퍼스트 키스. 그래서 추추 뭐 이런 거였었잖아.
아, 맞아.
어.
원래는 추추였나?
추였어.
슈추였어?
어, 추추 이거였어.
아, 그랬나?
그랬어.
마마뿌. 그때 진짜 수정 많이 됐었는데 제목도 가사도.
우리 이번 타이틀곡도
맞아요.
아, 맞아. 맞아.
DM도
잠깐 밖으로 나올래.
잠깐 밖으로 나올래.
맞아.
<laughs> 지금 뭐해?
지금 뭐해?
I want to.
맞아. I want to. 맞아.
왜 잠깐 밖으로 나올래 아니었어? 그게 제일 길었는데 내 기억에.
자, 다음 곡은 프로미스나인의
잠깐 밖으로.
잠깐
잠깐
잠깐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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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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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거였어도 신박했겠다.
어.
약간 우리 세대 때 엄청 그런 가사 같은 제목이 유행이었잖아.
아,
눈을 못 피하기 같은 것도 하나 있지 않아요?
어, 맞아.
맞아.
그치?
뭔가 어쨌든 가사에
눈을 못 피하기 말 동글동글.
맞아.
들어가는 것들이 제목이었어.
I want you도 있었을걸?
다 그런 거. 응.
이게 후보가 이렇게 있다라고 얘기해 주시면 우리 다 더 없어요?
<laughs> 맞아, 맞아.
<laughs> 다른
이 중에 뭐가 제일 낫니?
근데 그때 심지어 DM이 없었어.
후보는 없었어.
맞아, 없었어, 없었어.
DM이 없었어. 최종적으로 DM을 만들어주셔가지고.
너무 좋지.
너무 좋게 나왔어요.
Damn, damn.
궁시렁 궁시렁 도겐도.
말 그리고 말.
짜증나.
Fun 때 해외 많이 갔잖아. 외국 팬분들이 팻말 같은 거를 번역기로 돌려서 들고 계시잖아. 근데 we just wanna have some fun, 이게 우린 단지 재미를 원해 이렇게 번역기로 돌려서 들고 계시는데 너무 귀여운 거야.
<laughs> 귀엽다.
근데 그걸 이제 막 엄청 많은 팬분들이 우린 단지 재미를 원해 이거를 엄청 많이 들고 계시는데 너무 귀여운 거야.
귀여워. 응.
진짜 귀엽다.
그게 너무 귀여웠어. Fun 때. 그리고 막 재미, fun이니까 재미.
어, 어. <laughs> 진짜 그렇게 들고 계셨어?
재미! 이렇게 막 웃음 이렇게 너무 귀여웠어 그게.
귀여워. 자러 가자.
내일 발렌타인데이래요.
맞아.
진짜? 그래서 초콜릿을 많이 팔았구나.
너 지금 방금 스포할라 그랬지?
아니야.
<laughs> 여기?
와, 진짜 그게 스포야, 지원아.
안 돼요? 머리, 뭐 이마를 탁 치셨어.
우리 뭐 했어?
안 되나 봐.
야, 너 지금 스포 하려고 그랬지? 이러면서 지가 스포.
아니, 나는 내 말은 그거야. 너가 발렌타인데이 때 뭐 하려고? 뭐 할 건데?
아니, 그래서 편의점에서 초콜릿을 많이 팔았거든.
그래.
응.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스포할 게 있나? 기억이 안 나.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에이, 그래도 발렌타인데이인데 있지.
뭐가 나가긴 하겠지. 어.
당연히.
아니에요? 그만할게요.
내일 큰 거 온다.
없어, 없어.
언니 때문에 플로버 기대하잖아. 책임져.
미안. 아니, 근데 진짜 안 찍었어, 아무것도 우리, 그치?
언니가 빨리 뭐라도 만들어. 언니가 뭐라도 만들어. 어쩔 거야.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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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도 찍어야 될 것 같다, 야, 야, 야.
진짜 거짓말할 때 톤 있는 거야지.
어.
아, 그래? 있어?
완전 티나.
덮어, 덮어, 덮어.
<laughs> 벌써 1시간이 넘었대요.
그래, 덮자.
근데 오늘 별거 안 한 거 같은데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왜 이렇게 시간 빨리 가냐?
아싸
그니까 내가 봤을 때 깻잎
가?
니니밖에 안 한 것 같아.
얘기로 한 30분 한 거 같아.
<laughs> 아싸, 니니랑 니 노래.
아싸 니니 30분.
<laughs>
MBTI.
미안.
오늘 뭔 얘기한 거지?
<laughs>
<laughs> 아, 그만 질문해. 남친이 친구 번호 물어보는 거. 그만해! <laughs> 아, 그만해!
남친의 친구 번호 물어보는 거 미친 거지.
<laughs> 미친 거
미친 거 아니야?
<laughs> 계속 대답해.
아니니? 미쳤어? <laughs>
끝나지 않아. 아, 그냥 헤어지세요, 여러분.
아, 알아서 해, 알아서 해.
헤어지세요.
알아서 해. 이렇게 하던가 말던가.
그래, 그러다 다 헤어지세요.
아, 깜짝이야. 야, 너 내일 되게 뾰족하다.
맞아, 맞아.
뭐라고?
그러다 다 헤어지시라고요.
맞아. 그만해.
아, 그만해, 그만해.
우리 그만하자.
알아서 해.
자, 그럼 셔니가 이제 건강한 셔니가 마무리 인사해.
남친이.
우리 1시간 넘었어.
네, 여러분.
아, 우리 캡처 타임 하자.
저는 너무 건강하고요. <laughs> 건강하게 캡처 타임을 해볼까?
그래?
어.
건캡 캡처 타임 하자.
<laughs> 캡처 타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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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건강한 포즈로 캡처 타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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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건강한 포즈로 마무리. 하나, 오케이. 이서연 짜증나.
셋, 넷,
새롬 언니, 이새롬.
다섯. 아.
새롬 언니.
우리도 해. 오케이!
아, 더워.
플로버 오늘 재밌었다.
여러분 안녕.
되게 급마무리.
항상 건강하시고요.
발렌타인데이 여러분 행복하게 보내세요.
네.
초콜릿 받는 법 알려드릴게요. 플로버 초콜릿을 하나 사요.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 받으면 초콜릿을 받을 수 있어요.
초콜릿을 하나 사요.
플로버.
이제 머리맡에 두고 자요. 누가 간밤에 다녀갔나봐. 일어나면 아주 희열을 느낄 수 있어.
네, 맞아요, 여러분. 두 개나 알려줬다.
오늘.
두 개나 받을 수 있어요. 플로버는 초콜릿을.
오늘 초콜릿 사세요, 여러분.
네, 이따가 저도 하려고요. 안녕, 플로버.
또 봅시다. 내일 뭐 하지?
나나나나나나나.